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라브 포 차량 입고되었고요. 장착한 모델은 십 씨 모델 장착되겠습니다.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. 장착 위치는 스페어 타이어 밑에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지금 배터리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에 에이엔에스 휴즈를 장착을 해드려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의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전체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부착을 해드렸기 때문에 뭐 흔들거리거나 잡소리 나지 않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. 에코파워팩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삼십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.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 배터리입니다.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